나 멍청이 캐릭터로 돌아간 아나운서 지금 국어 언론정보.
맞으면 좀 의아할 것 같아.
뭐라고 쓰셨죠?
안 돼, 안 돼. 아, 이렇게 똑똑한 사람만 불렀대.
동료 의원들의 발언에 대해서 사사건건 야지, 야지,
야지를
그 다음에 야지, 야지, 야지 놓고
야당 의원님들은 말씀에 대해서 야지,
야지를 놓는
차분하게 질의하세요. 차분하게 하세요.
저희 팀명은 세종
대왕입니다.
하나, 둘, 셋. 뭐였지? 홍짱!
첫 번째 문제입니다. 땡땡이 무늬 원피스 입고 출근했다가 대빵한테 구사리 먹었어. 우리 대빵 진짜 유도리 없지 않아?
모르겠어. 다 모른대요.
저희끼리 믿어. 둘,
저희는 두 개.
정답은 네 개입니다.
그러면 설마 이 네 개 다예요? 지웠어.
우리는 유도리를 지웠어.
아, 유도리는 일본어죠.
한줄 알았어.
고수부지에 우동 배달하는 저 화이바슨 청년 오늘따라 희마리가 없어 보이네. 하나, 둘, 셋.
세 개.
두 개입니다.
정답은 세 개. 아니다, 네 개다.
설마 고수부지?
어. 아직까지 빵 대 빵입니다. 네. 이렇게 우리가 모르고 있었습니다.
다행이다.
다행이다.
네가 지난번에 복지리 샀으니까 내가 이번엔 소보로빵 살게. 그럼 우리 똔똔인 거다. 하나, 둘, 셋.
복지리랑 그리고 똔똔.
소보로.
정답 세 개.
똔똔은
똑같다. 쌤쌤.
기라성 같은 고참들이 제 역할을 다해 이번 경기 종지부를 찍었어. 후배들 야코가 좀 죽었지.
한자어는 일본어 아닌 거죠?
일본식 한자어로 된 잔재들이.
다 쓰셨어요?
네. 거의 찍기의 실력입니다.
하나, 둘, 셋.
네 개요.
정답은 네 개입니다. 개수를 맞은 걸 하겠는데 야코는 우리말이에요.
어? 뭔데요?
맞은 걸로 할까요?
해주세요.
아니요, 틀린 걸로 해야죠.
게임을 위해서. 그러면 좋아요.
안 돼, 안 돼. 일 점만 드릴게요.
네.
아,
남편이 아내가 받은 경품을 다른 여자에게 선물했대. 인꼬 부부인 줄 알았는데 엽기적이지 않아?
연계도 있어요?
연계는 없어요.
연계는 없어요.
아무것도 없는 건 없어요.
하나, 둘, 셋.
인꼬랑
인꼬랑 경품.
엽기.
정답은 세 개입니다. 아, 경품까지.
뭐하고 뭐 적으신 거예요?
인꼬랑 경품.
경품 정말 철저하게 우리말인 줄 알았어.
세 개는 다 썼어.
우리도 쓰긴 썼어요.
저희도 쓰긴 썼는데.
우리 아들이 오늘 건포도 농장에 견학을 갔는데 내가 생각 없이 팔부바지를 입혀 보냈어. 애가 벌레에 물려서 가려웠는지 사타구니까지 긁더라고.
근데
어차피 못 맞추는 거 한번 다 적어보자고.
셋, 둘, 하나.
어머 네 개예요?
연계랑 견학이랑 팔부바지랑 사타구니.
건포도, 팔부 바지, 견학, 사타구니.
네 개 맞습니다. 근데 이쪽이 정확합니다.
아!
견학은 우리말로는 그냥 보고 배우기로 표현을 하고.
좀 억지스러운 거 아니에요?
그죠?
오 점짜리.
와, 대망의 오 점.
고객님, 이 곤약 젤리는 택배 배달이 가능합니다. 아이들 간식으로도 영양 만점이에요. 에누리 없는 한 박스 사가세요. 총 네 개입니다.
네 개.
네 개.
하나, 둘, 셋.
젤리, 택배, 에누리, 간식.
고개, 택배, 곤약 젤리.
한 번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. 이 팀은 지금 두 개가 틀렸어요. 그리고 이 팀은 한 개 틀렸습니다.
그러면
아!
하나, 둘, 셋.
택배를 간식으로 바꿨습니다.
에누리, 고객, 택배.
똑같아졌어.
둘 다 땡.
아!
정답은
택배? 아닌데, 우리 안 아까운데 지금.
이거를 이렇게 바꿨어야 돼.
우리 강아지가 너무 땡깡을 부려서 사료 대신 과일을 주려고 하는데 낑깡이 나을까 자몽이 나을까? 개수는 네 개입니다.
어?
어?
가자, 그대로. 그대로 가자.
<laughs>
셋, 둘, 하나, 짠!
땡깡, 띵깡, 자몽, 사료.
저랑 똑같아요.
두 팀 다 정답입니다.
아!
댕캉이라는 일본어가 있는데 일제시대 때 우리한테 복종하지 않은 조상들을
응.
나쁜 말.
응.
지금 얘
몇 대, 몇 대 몇이죠?
또 댕칸 부릴 거예요?
아프카는 사용했어.
팔 대 칠.
팔 대
마지막.
아,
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두산과 에스케이가 진검승부를 펼쳤는데요. 선취점을 낸 팀이 승리를 가져간 것이 다반사였죠. 개수는 세 개입니다.
저입니다.
하나, 둘, 셋, 짠!
돈가스.
똑같아요.
두 팀 다 정답입니다.
승리 안 하길 잘했다.
어, 우리도 승리의 힘이 있었는데.
노래방 십팔 번이 뭐야? 이게 일본어거든요. 보통 애창곡 그거 말고 뭔가 좀 다르게. 자, 하나, 둘, 셋.
저희는 애정 노래라고 썼어요.
한자를 좀 최대한 안 쓰고 싶은데 또 어감이 좋은 것 같아요.
누워서 떡 먹고. 누워서 떡 먹기 하면 쉽잖아요. 내가 가장 쉽게 부를 수 있다.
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닥그닥 생각해요.
야맹증, 밤소경병이라고 일단 국립국어원에 나와 있는데 우리는 안 쓰잖아, 이 말을.
근데 이거 저희가 <laughs> 만들어서
실제 사람들 입에서 오르락 내리락 해야 돼요?
그럼 좋죠. 좀 더 생각해보자.
하나, 둘, 셋.
밤암증. 밤에 봐야 되는데 보이지가 않아서.
탈락.
밤눈 가리기병. 그리고 세 번째가 밤 안개.
노래 같이 부를 거예요.
네, 불러보실게요.
밤
밤 안경 누리 안 보이기 때문에 밤에 안경을 찾는 누리라는 걸 통해서 증이 주는 부정적인 어감을 줄이고
증상이 뭐 어때서? 아프면 증상이 나타나야지 고치는 거야.
밤눈 가리기로 바꿨나요?
네. 네, 밤눈 가리기로 바꿨어요.
뭔가 아이유의 타이틀곡과 같은.
택배나 간식이나 일본어에서 왔다는 거에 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.
우리나라 말을 쓰려는 습관을 가져야겠다.
규정을 어떻게 체계를 잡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은 좀 고민해 봐야 되겠다.
그럼 평소에 그런 말들을 우리말로 어떻게 바꿔볼까 하는 창의력을 부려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
감사합니다.